유지야!
<laughs> 어머, 지영아, 오랜만.
어,
<laughs> 잘 찾아왔네. 뭐 타고 왔어?
버스 타고 왔어.
아, 여기 동묘앞역 6번 출구로 나오면은 바로인데.
응.
찾기 어려웠지?
어, 이전했네. 응.
어, 어때? 신사동 매장이랑.
어, 여기 너무 조용하고 좋다.
아, 정말?
어, 분위기 좋은데?
어, 여기 좋지. 제가 여기 커튼도 여기 다 했어.
어,
응, 응.
어,
커튼도 다 하고, 여기 이렇게 조금 옷을 이렇게 가운데로 모아봤어.
음.
그때는 신사동은 약간 좀 흩어져 있었는데,
선물 사왔어.
뭔데?
크리스마스 선물 조금, 좀 있으면서 크리스마스잖아.
<gasps> 엄마, 크리스마스 트리야?
음.
아, 이거 뭐야?
어때?
어머, 어, 너무 예쁘다.
예쁘지?
잠깐만, 이게 뭐야? <gasps> 어머!
소리도 나. 어,
어머, 야, 춤추고 싶다. 어, 예쁘다. 야, 이거 올 연말에 이거 가지고 그 크리스마스 그 파티 해야 되겠다.
예쁘지? 어, 파티를, 어,
어, 예쁘다. 고마워. 어, 이거 뭐야?
어때?
어머, 예쁘다. 이거 나, 엄마 크라잉 베이비지.
어, 나 선물 받았어. 응, 음.
엄마 나랑 같은 거네.
어때?
어, 예쁘다.
예뻐? 어,
어. <gasps> 희수가, 지영아, 아, 지영아.
오랜만이야, 친구.
<laughs> 야, 이름 헷갈린다.
친구 오랜만이야.
어, 앉아. 커피 마실래?
어,
내가 미리 커피를 따라 놨지.
어, 고마워.
음.
고마워.
야, 좀 끄자. 좀 시끄럽다. 너무 예쁘다. 야, 노래가 또, 야, 노래가 다른 노래네? 아까는 징글벨이고, 이거 무슨 노래지?
응.
이거 무슨 노래가?
전화 안 받아?
무시야. <laughs> 아, 예쁘다. 이거 계속 켜놓고 있을게.
어, 정리 잘 해놨구나.
음, 음.
이전한다고 힘들었겠다. 어?
자주 놀러 와. 여기 봄, 여름 옷이고, 여기는 가을, 겨울 옷, 여기는 니트고, 이거 데님, 또 트렌치 코트, 뭐 원피스, 캐시미어 코트, 또 이런 거 뭐 여우 코트, 뭐 밍크도 다 있고, 또 여기 무스탕도 있고, 패딩도 있고 하니까 자주자주 와서 입어봐.
어, 응, 어, 응, 응.
<laughs>
자주 올게. 수고했어, 친구.
어, 너무 반갑다. 어, 진짜 여름에 이사한다고 진짜 힘들었는데, 우리 여기 유튜브
응, 응, 응,
구독자분들이 왜 이렇게 그 영상을 안 올리냐 그러셔가지고, 좀 바빴거든.
음.
그래가지고. 응. 야, 당근, 누구 거지? 너 뭐 팔고 있니?
어, <laughs> 팔 게 많아. <laughs> 아, 웃겨.
알았어, 이제 밥 먹으러 가자. 점심 먹었어?
음, 안 먹었지.
어, 커피 한 잔 마시고 점심 먹으러 가자.
음.